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5월 7일 화요일. 오늘도 아침부터 비가 조금씩 내렸습니다. 아직도 보슬비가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오전부터 일찍 아침부터 이제 제가 좀 많이 바빴습니다. 그래서 또 오랜만에 또 어버이날이 또 오늘이 예, 내일이 어버이날입니다. 그래 어쨌든 <clears throat> 미리 오늘 올해 이제 96세 맞이하시는 큰어머니 찾아뵙고 인사드리는 시간을 갖고 또 옷 선물도 화사한 봄옷 노란색으로 옷 선물도 하고 또 건강 좀 잘 챙기셨으면 하는 안부와 인사를 나누고 왔습니다. 벌써 오후 2시가 넘었습니다. 오전 또 일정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것저것 처리하고 또 우리 그 봄날의 시화전 같이 했던 우리 배이 작가와 또 신정임 작가에게 강원도와 경산으로 각각 또 택배로 이제 그 시화를 송달하는 또 오전에 일 처리를 하고 지금 이렇게 보니까 또 시간이 너무 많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하루가 금방 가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또 오후에 또 일정과 여러 가지 일들 처리하면서 열심히 또 오늘 하루를 <clears throat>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보는 시간입니다. 어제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이제 어제 연휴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식당과 카페 또 거리에 많은 분들이 비가 오는 그 우중에도 어르신들 모시고 가족들끼리 이렇게 뭐랄까 좀 우애 있고 다정한 모습으로 차도 마시고 식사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역시 사람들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가족이라는 그러한 끈끈한 매개체가 있어야 더 온정을 나누고 서로 베풀 수 있는 마음가짐이 되겠구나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져보았습니다. 저도 어제 장인어른과 장모님 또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뭐 이것저것 뭐 또 가족과 함께 하는 시간도 보내보았습니다만은 참 사람이 사람 구실을 하면서 산다는 게 참 쉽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또 가끔 가져봅니다. 왜냐면 형편에 따라서 물론 뭐 거기에 맞는 어떤 저기를 하겠지만 그래도 그러한 형편조차도 또 어렵고 또 힘들거나 또 여유롭지 못한 그런 상황들도 있어서 가정의 달 5월이 올해는 가난의 달이다라는 그러한 회자되는 이야기들도 있었습니다. 하여튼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이 현실을 잘 극복하면 정말 평화로운 그러한 민주주의 국가가 다시 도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마음가짐을 가져보는 하루였습니다. 오늘 벌써 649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루하루의 오늘이라는 시간을 맞이할 때마다 느껴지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가장 아끼는 것이 무엇일까, 또 내가 가장 아까워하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오늘이었습니다. 아침부터 여러 가지 상황들, 뭐 그렇게 좋은 날씨는 아닙니다만 궂은 날씨도 아닙니다. 이러한 정도의 날씨에서 또 온도가 13도 정도, 영상 13도, 14도 정도 되니까 그래도 참 포근한 봄날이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져보는 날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속에 좋은 일과 기쁜 소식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clears throat> 클레마티스의 노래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클레마티스의 노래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클레마티스의 노래 다선 김승호. 흐린 봄날의 전경은 어디라도 눅눅한 기운을 준다. 고향의 한 마을 어귀에서 만난 몬타나의 자태, 매력적인 모습에 비를 맞으며 가슴에 담아보았다. 담벼락 너머 활짝 미소 짓는 모습, 노래를 부른다는 것, 무엇이 들려서가 아니라 부르고 싶어서인지도 모른다. 그렇게라도 눅눅함을 달래고 싶어지는 오후였다. 어제 몬타나라는 꽃을 만났습니다. 클레마티스 종이었는데 어쨌든 그 꽃을 바라보면서 지나치다가 차를 세우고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담벼락에 그 하늘을 향해서 제가 찍었습니다만 너무 아름답고 그런 고귀한 모습을 또 아주 선명치는 않지만 분홍빛 그 모습이 너무 봄날과 어우러지는, 그리고 또 을씨년스럽기도 하는 비 오는 날 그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게 다가왔습니다. 마치 노래를 부르는 것 같았고 제 마음의 노래가 부르고 싶었었던 것이 아닐까라는 그러한 외로움을 달래고 또 그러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여러분에게 공감과 또 동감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 감성을 적셔줄 수 있는 그런 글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아침에 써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오늘 하루도 그렇게 공감하고 나 자신을 찾아가면서 그렇게 쉼을, 나 자신에 대한 마음과 정서적인 그러한 쉼을 갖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작성한 글이니까요. 여러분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도 기쁜 마음, 행복한 마음으로 건강하시기를 그렇게 또 기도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쪽이든 저쪽이든 저는 제가 유튜브 <laughs> 채널이 두 개다 보니까 한쪽은 123분이 되었고요. 한쪽은 361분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하루하루 한 분씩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함께하는 사회, 함께하는 오늘, 함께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대한민국, 아름다운 대한민국이 다시 우리 활짝 꽃필 수 있는 그런 봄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